마을 발전 계획을 세울 때 항상 도움되는 요인, 방해되는 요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주요 환경을 갖다가 전부 아름답게
비가 많이 오는 게 우리 마을 발전을 위한 바, 도움 요인인가요? 방해 요인인가요?
아니면 저게 돌 가지고 저걸 돌 저걸 쳐버리고 자연적으로 바꾼다든지 뭐
무슨 돌요?
여기 옆에 활용을
자연적 좋은 걸 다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거 아니요, 아니요.
하천에 돌이 있습니까? 바로 여기 지금 개인 집 아닙니까?
아유, 축대 피하다가 차 긁어먹었다니까 참나.
이건 물 흘러 내려가기도 흘러 내려가기도.
그러니까 돌보도 조금 낮은 돌로 놓고 수량 부족할 때는 펌핑 해가지고.
자, 오늘 지금은 저 우리 마을에 보면은 뭐 마을을 이끌어가는 마을 리더도 계시고 뭐 대부분이 마을 주민인지 그죠, 지역.
창밖에서 피하는 걸 살펴보고 있습니다.
주민으로서
이게 여기, 여기 빠졌어. 마을 리더는 어떤 역할을 해줘야지 마을 발전. 예. 잘 듣고 했고 또 듣고 그 다음에 아 여기 마을 리더의 이야기를 잘 듣기.
아,
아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말하면 운동하더라고.
운동하는 그런 거는 저, 저
아, 먼저 번에 다 그 얘기는 한 거고 오늘은 우리 주민들 스스로 할 일 찾는 거예요. 그 필요하면 또 적어드릴게.
내가 할 수 있는 일.
다 나온 것 같은데 저번 운동기구는.
자, 그 다음에 기대하는 거. 이장님이 아,
이게 듣고 나서 그렇게 했으면 그런 쪽으로 갔으면 더 좋은 거고. 뭐 저희가 뭐 이 사람이 잘 어떤 게 있을까 있을까.
그래, 뭐 그것도 좋고.
청소를 먼저 깨끗이 해야 정리가 되는 거야.
마을이 깨끗해야 복이 들어와요. 더러우면 복이 안 들어. 도망가. 음.
그날은 모래 모래 할게야. 모래 초복에 한다 그러더라고.
다음에 저희가 하는 거는 끝. 요번이 마지막으로 다음부터는 없는데. 다음
저 아니 그거 끝나고 있다가 청소하는 계획은 세울게요. 계획서 여기다 아예 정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우리 어머니 중에 핸드폰 들고 있는 사람. 핸드폰 있는 사람. 핸드폰.
생각해가지고 이따가 오면 그 말이 나오지.
아, 어머니들 집에 전화는 있어요. 전화는 다 있어요.
있는 사람.
방송 기계
우리에게 마을 발전을 위한 의견
이렇게 좀 방송 좀 해가지고 방송이 한번 딱 나오고 이장님이 활동하면 한 분이 두 분씩 이렇게 딱딱딱 전화해줘가지고 전달하는 그런 거를 좀 방송을 하기 전까지.
근데 미리 그 아까 아까 근데 아까 이제 자기 자 이제 이게 공통적으로 하시는 거는 이제 자기
힘들다.
방송 들린 사람은 방송 들린 사람은 옆에 주위에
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예 누구씩 전화해주고
주민이 이제 주민이 리더분도 자기 욕심 버려야 되나요?
누구 누구 누구씩 전화해주고 이렇게
리, 마을 리더 똑같다.
조를 딱 정하셔야 돼요.
아 어쨌든 자기 욕심 버리는 공통 상황이다.
어떤 분이 듣고 어떤 분이 안 듣고 할 수 있거든.
자기 욕심.
아예 지금 저번에 일본으로 가.
그 다음에 또 이제 마을 주민과 마을 리더 모두가 자기 욕심 버리고 마을 일에 참여를 해줬으면 좀 마을 발전이 이루어질 것 같다.
그다음에 지금
그게 나왔고 마을 리더, 마을 주민의 역할은 마을 리더의 이야기에 어쨌든 차항 양촌마을의 이제 대표적인 뭐가 이제 아 차항 양촌마을은 그거 잘하고 다른 마을에 다 알 수 있는 그걸 만들어야 아 예. 아, 그런 것도 잘하고 이게 더 소문이 나는 소문을 낼 수 있는 걸 만들자.
다른 마을 그러면 이제
그리고 또
각자 각자 할 건데 그, 그, 저, 저, 이러니 그런 부분이 조금 유리하다 보니까
예?
전축도 하나 이어주고.
네?
전축도 하나 이어주고.
그래서 우리가 생각이 생각 속으로는 뭐 어, 주민들 적극 참여해야지.
저축이 아니라 저기 제가 여쭤보는 거는 마을 리더나 마을 주민이 각각 해야 할 역할인데 잘하는 사람이 각자 스스로 생각하는 역할이 있다고 보면은 주민들한테 바라는 기대사항, 내가 리더로서 아니면 내가 주민으로서 이런 걸 해줘야지 마을 뭐 발전이 이루어질 것 같다.
사랑방.
그런 쪽에서 이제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달라. 이런 부분은 뭐 지금 현재 우리가 아까 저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라는데 사실은 지금 현재는 우리 마을들이 주민들이
근데 중요한 게 요것 때문에 소통이 돼, 소통이. 저희 때는 심심하면 나가면 누구라도 있으니까 그러면 농업 정보부터 해가지고 어디 가면 뭐하고 요번에 뭐 어? 속값이 어찌 되겠다 뭐 이런 다 나와.
제가 오면 다 얘기를 안 하시네. 제가 오면 얘기를 다 안 하시네.
사람이 자꾸 남자가 없으니까
저쪽 쪽에서 얘기 안 하시고 또 얘기를
안 나오지더라고. 사람이 남자 한 칠, 팔 명이 나와야 되는데 그만 며칠 나오다가 또 안 나온 게 또 딴 사람 안 나오면 또 하나 안 나오지고 그만 안 나오지고.
그만 우우가 안 나와지고 그만 단합이 안 되는 거야.
그러니까 그게 자꾸
근데 사랑마을이 하나 다 이거 하고 같이 놀고 그러자.
그러니까 여기, 여기 오면은 딱 냉장고 안에 이제 맥주 소주가 딱 이렇게 쟁이지 있어가지고 오면은 딱 한 두세 병 간단하게 새우깡하고 같이 먹고.
길 좀 달 때 그래 해놓고 얘기를 해야지.
어, 어쨌든 이 요리하는 분도 저기
전주민
스스로 해먹고 하기 위해서
언제?
한 달에 한 번씩 하더라도 우리가
안 나, 안 나오면 벌금 내는 게 할까? 벌금 내기?
아니,
저는 대신 뺐지.
예, 그러면 한 번은
파절기는 파절기는 몇 시? 여섯 시.
보통 아침에 일찍 청소하지 않아요?
동절기
아침에.
동절기 공육 시, 공칠 시.
아침에
일요일 안 가니까
국수가 안 돼.
아,
그러니까는
간식, 간식 준비.
전 주민이 간식 준비도 안 돼.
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는 다섯 개.
이장이 해, 간식 준비는. 이장이 하면 되고, 너들 주민이 같이 청소만 할 수 있으면
장난이야, 장난 그
자, 여기 집중 집중.
안 좋잖아요.
우리 마을 깨끗하게 하면 인구가 늘거든요.
잘 돼야.
인구가 늘면 예, 차도 더 늘니까.
두 대도 더 올 수도 있어요. 인구가 더 늘어나면 두 대도 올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 우리가 참여하는데 벌금을 물리기 시작하면 주민들이 그냥 벌금 내고
딱 그거는 그래서 딱
왜냐면 그게 공식적으로 자기가 철저하게 홍보 홍보하기 위해서
그 사진 사진 찍고 그 사진 찍고 그런 거 잘하고.
금요일 날인데.
어, 들으셨어요? 우리 이제 월 예.
아, 이게 다, 다, 다 적으시고
여섯, 여덟, 열 명.
아버님부터 시작해서
이름 써서 엄마.
예.
그걸 써야 된다고 하는 기라.
이제 앞으로 칠월 달부터 시작을 하시든 팔월 달부터 시작을 하시든 이제
이제 알았던
잘 쓰네.
아, 여기 아버님도 적으시고 하실 건지 이게 지금 그게 안, 안 적혀 있어 지금.
네, 감사합니다.
칠월 달부터 하실 건지 팔월 달부터 하실 건지 구월 달부터 하실 건지 어쨌든
한다 인구 형님은.
구체적인
한 달에 한 번인데 언제부터 시작했다가 빠졌어 지금.
천하게 나한테
아, 팔월부터 시작하는 걸 가안을 잡고 여기 이장님하고 같이 한번 협의를 한번 더 해서 정식으로 하시는 건 이제 날짜 써야겠네요. 빨갛게. 네, 고맙습니다.
할 거 여기다 놓고 우리 마을 리더가 할 거 여기다 놓고 하고 리더하고 같이 해야 되니까 여기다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.
인구니가 저 너네 물안 되면 된다.